믿고 사는 제품, 믿고 살만한 제품을 찾아주는 AKMALL 홈케어 특강. 쌓인 피로 시원하게 푸는 홈케어 특강 시작! 마사지 좋아하는 사람, 마사지 받고 싶은 사람, 마사지 받을 돈 없는 사람.
저요. 저요. 저...
코코코 코지마 끝까지 시원하죠.
얘들아, 오늘 배울 브랜드가 뭔지 아니?
네? 아니요.
그럼 선생님이 알려줄게.
네, 선생님.
오늘 배울 브랜드는 바로 바로바로 코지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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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일과 공부 때문에 뭉친 몸, 마사지샵에서 풀어주고 싶지만 시간적으로 금전적으로 부담이 되는 사람들을 위해 선생님이 코코코 코지마 안마기 이백 퍼센트 활용법을 알려줄게요.
네.
코지마는 편안하다 뜻의 코지와 마사지를 합친 단어로 가장 편안한 마사지를 제공한다는 의미예요.
우와.
코지마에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부위를 마사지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머리부터 발끝이요?
그중 오늘 소개할 부위는 세 가지. 첫째, 발마사지.
발마사지 접수.
둘째, 손마사지.
손마사지 접수.
셋째, 목 어깨 마사지.
목 어깨 마사지 접수.
그럼 홈케어 바이블 코지마 특강 진짜 시작! 일 교시 코지마 발마사지기 피치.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고도 불릴 만큼 우리 신체에서 아주 중요해요.
아하.
우리의 소중한 발을 지켜줄 아이템, 복숭아처럼 부드럽고 기분 좋게 마사지를 해준답니다.
디자인은요?
예쁜 로즈 골드빛 색상이에요.
기능은요?
피치는 four in one 기능으로 발등, 발바닥, 발 뒤꿈치, 종아리를 동시에 마사지해 전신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피로회복 아이템이에요.
강도는요?
세 가지 자동 코스로 몸의 컨디션에 따라 선택하여 사용 가능하고 강도 조절도 가능해요.
선생님, 저는 안마를 하면 더 아파요.
마사지가 처음이라 너무 아프다면 양말을 신고 받는 것도 꿀팁!
아, 장점은요?
온열 기능, 각도 조절 지지대, 손쉽게 세탁이 가능한 분리형 발커버까지 섬세하고 다양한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부모님 선물로도 딱이에요.
아,
이 교시 코지마 젤리팜 앤 코지팜 손마사지기. 손마사지는 수족냉증 개선, 체온 상승, 혈액순환 등에 도움이 된답니다.
아,
다른 제품과는 다르게 손가락 마디 하나하나 마사지가 가능하도록 개발된 손마사지기예요.
디자인은요?
블랙핑크 색상인 젤리팜과 화이트 핑크색 코지팜이 있어요.
기능은요?
젤리팜과 코지팜은 three in one 방식으로 손가락, 손등, 손바닥을 한 번에 마사지 가능하고 마디 하나하나 마사지가 가능한 똑똑한 제품이에요.
강도는요?
이 단계로 조절하여 기호에 맞게 마사지를 받을 수 있어요.
장점은요?
안전 사용. 손을 감지해서 작동하는 자동 감지 센서와 긴급 상황 발생 시 사용 가능한 에어 조절 버튼으로 안전한 사용이 가능해요.
아, 꿀팁은요?
핸드크림을 손 전체에 바르고 비닐 장갑을 착용한 채로 마사지를 받으면 마사지와 손 관리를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하거나 집안일로 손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딱이에요.
우와.
삼 교시 세 번째는 러너블 쓰리디 목어깨 마사지기. 이천이십 년 신상으로 골드 브라운 색상의 쓰리디 무선 목어깨 마사지기예요. 컴퓨터를 주로 쓰는 직장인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 어깨 통증을 완화해주고 어깨 질환을 예방해줘 직장인 필수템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기능 일. 쓰리디 입체 마사지.
쓰리디 입체 마사지?
여섯 개의 마사지볼이 트위스트 형식으로 회전하며 승모근을 꽉 잡아줘서 더욱 시원한 쓰리디 입체 마사지를 경험할 수 있어요. 기능 이. U자형 디자인.
유형 디자인?
인체 공학적인 U자형 디자인이 목과 어깨를 감싸주어 편안함과 동시에 시원한 마사지를 받을 수 있어요. 기능 삼. 무선 충전식.
무선 충전?
선을 연결하는 번거로움과 장소의 제약 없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우와.
그뿐만 아니라 온열 기능, 속도 기능, 세 가지 자동 모드 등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많아요.
선생님, 맞춤형 멀티케어는 뭐예요?
반장, 잘 캐치했어. 러너블 마사지기는 어깨, 등, 허리, 발, 허벅지, 종아리 등 신체 각 부위 어디에나 사용이 가능해요. 마사지기 하나로 다양한 부위에 쓸 수 있는 맞춤형 멀티케어 제품이죠.
우와, 대박.
얘들아, 오늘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손, 발, 어깨 홈케어 특강.
네?
다들 잘 공부했나요?
네.
그럼
코코코 코지마.
피곤한 몸을 코지마로 풀어보는 건 어때요?
좋아요.
그럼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는 더 유용한 특강으로 돌아올게요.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오늘 수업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듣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진짜 안녕.
안녕.